안녕하십니까. 아, 여러분의 친절한 지도교수 빡논입니다. 아, 여기는 논문의 신 빡논 특강 강의실입니다. 어, 이 영상을 통해서 학습할 주제는 제목이 좀 깁니다. 확인적 요인분석을 꼭 해야 하는 경우입니다. 어, 제가 최근에 어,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 교수님, 이 확인적 요인분석은 어떨 때 하는 건가요? 어떨 때 꼭 해야 합니까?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 어우, 그 순간 <laughs> 어, 저한테 전율이 쫙 이렇게 음, 오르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왜 그런 거 하니? 어, 뭔가 좀 생각해 보고 고민을 해봐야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질문이거든요. 예, 확인적 요인분석을 어떨 때 해야 되는가? 사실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통계학 서적을 찾아보면은 명확하게 답을 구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뭐 확인적 요인분석이 뭔지, 탐색적 요인분석이 뭔지 그런 개념 설명은 열심히 어, 통계학 서적에 다 되어 있는데, 어떨 때 확인적 요인분석을 적용하면 좋은지, 또 어떨 때 탐색적 요인분석을 적용하면 좋은지, 어, 이것을 명확히 제시하고 있는 어, 그런 책은 찾기가 좀 쉽지는 않습니다. 음, 그렇다 보니까 어, 이런 고민을 어, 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되게 제가 칭찬을 많이 했죠. 예리한 <laughs> 질문을 해서요. 어, 뭔가 좀 문제의식을 갖고 있지 않으면은 사실 이런 질문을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어, 그래서 답을 이제 그 학생한테 해주고, 어, 되돌아서서 가만히 <laughs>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거는, 어, 우리 유튜브 구독자 분들한테도 공유를 하는 게 좋겠다. 아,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 부랴부랴 이렇게 강의 자료도 만들고 지금 이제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자, 확인적 요인분석에 대비되는 개념으로 여러분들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이제 탐색적 요인분석이 있습니다. 어떨 때 확인적 요인분석을 하면 되고, 또 어떨 때 탐색적 요인분석을 하면 되는가? 아, 이게 이제 오늘 이 강의의 주제이고, 여기서 또 여러분들께서 답을 찾아야 될 부분인데, 어, 이 통계학 서적에 보면, 통계학도 교재에 보면은 이런 부분이 좀 명확히 나와 있지 않다라는 것인데, 그러면은 그런 통계학 서적을 이제 저술하는 학자들이 뭘 몰라가지고, 뭐, 그, 어떨 때 확인적 요인분석을 해야 됩니다.
이걸 어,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는 걸까요? 음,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어, 논란의 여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 통계학자마다 조금씩 주장하는 바가 다릅니다. 어떨 때 확인적 요인분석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막 명시한 그런 학자가 있으면 반대되는 그런 주장을 하는 통계학자들도 또 존재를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논란의 여지가 많다 보니까 이제 확답을 하기가 좀 그런 <laughs> 겁니다. 음, 그래서 공부를 하는 여러분들 입장에서 볼 때는 이 어떨 때 확인적 요인분석을 적용해야 되는 거지? 어, 이게 이제 명확히 머릿속에 이제 자리 잡혀 있지 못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 이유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연구자들마다 이제 혼란을 많이 겪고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나름 이제 어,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명확히 좀 제시를 할 필요가 있는데, 그런 기준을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좀 음, 명확한 기준요. 그런 기준을 좀 어, 제시해 드리려고 이 강의를 어, 조금 급하게 어, 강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키워드는 어, 제가 생각을 할 때는 확인적 요인분석과 탐색적 요인 분석에 들어가 있는 단어가 있죠. 확인, 탐색. 이게 키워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물론 이제 개념 정의를 어느 정도는 어, 통계학 서적에서 다들 해놓고 있기 때문에 어, 대충 개념은 다 잡고 있을 거예요. 잡고는 있는데 어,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어, 설명을 드리는 이 개념을 조금 어, 주의 깊게 경청을 하시면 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확인이라는 것은 어, 사전적 정의를 가지고 한번 어, 설명을 드리면은 틀림없이 그러한가를 알아보는 것, 이게 확인입니다. 어, 그리고 탐색이라는 것은 드러나지 않는 현상 따위를 찾아내거나 밝히는 것, 이게 탐색입니다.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이 정도는 뭐 그냥 뭐 꼭 사전을 찾아봐야지 아는 그런 단어가 아니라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어, 쉽게 그 의미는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제가 하는 얘기는 어, 사실 조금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자, 확인이라는 말은 사전적 정의가 이러하기 때문에 틀림없이 그러한가를 알아보는 것이기 때문에 알아볼 대상이 항상 존재합니다. 음, 근데 탐색은 드러나지 않는 현상 따위를 찾아내거나 밝히는 것이기 때문에 드러난 그런 대상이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에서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뭐 품질이 뭐가 좋은지 확인해봐. 뭐 이런 얘기를 누군가가 했다면은 품질이 좋은지 확인해봐 할 때 확인할 대상이 존재하는 거죠. 어떤 물건이 있는데 그 물건이 품질이 좋은지 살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대상이 있다라는 것을 전제를 하고 있, 있습니다. 확인이라는 말 자체는요. 그런데 탐색이라는 것은 또 예를 들어 본다면 어, 품질 좋은 물건이 있는지 탐색해봐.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은 뭔가 품질 좋은 물건을 찾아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뭐가 있는 상태에서 뭐 확인을 하는 그런 개념하고는 좀 다른 거죠. 조금 이해가 가십니까? 제가 든 예를 가지고 그걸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확인과 탐색은 알아볼 대상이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 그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걸 학술적으로 좀 풀어내면 어떤 의미일까? 이런 의미입니다. 이런 의미요. 학술적으로 좀 풀어내자면은 확인이라는 말에는 어, 표준화 수준에 이른 그런 측정 도구가 존재한다라는 것을 전제로 깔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탐색이라는 말에는 측정 도구가 있긴 한데 어, 적어도 표준화된 측정 도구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걸 전제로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표준화된 측정 도구, 이거 뭐 통계 책에 보면은 자주 나오는 표현이죠. 뭐 그러니까 어, 이미 어, 신뢰도와 타당도가 수립이 된 그런 도구들을 표준화된 측정 도구라고 합니다. 자, 화- 그래서 여기까지만 가지고 확인적 요인 분석과 탐색적 요인 분석의 차이를 개념적으로 설명을 한다 그러면 확인적 요인 분석이라는 것은 어, 이런 표준화 수준에 이른 정도의 측정 도구가 존재하는 거예요. 이미. 이미 존재하는 걸 가지고 요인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탐색적 요인 분석은 그런 표준화된 측정 도구가 없, 없는 상태에서 측정 도구가 있긴 있는데 표준화된 측정 도구 정도까지는 아닌 거예요. 그런 걸 가지고 뭘 하느냐? 탐색적 요인 분석을 하는 겁니다. 이것은 또 다른 말로 표현을 하자면은, 자, 이렇게 빨간색으로 제가, 어, 이제 색칠을 해놓은 글자가 보이자, 보이죠? 이게 중요한 <laughs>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어, 어떤 표준화 수준의 이런 측정 도구가 존재한다라는 것은, 어, 그런 측정 도구를 이제 뭐 측정하는 데 쓰거나 아니면 그걸 활용해 가지고 변수를 측정하거나 또 그런 측정된 변수를 가지고 이제 뭐 그 인과관계라든지 그런 걸 따져보기 위한 또 추가 분석 같은 걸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측정 도구를 존재하게끔 만든 어, 그런 사전적인 지식, 그게 선행 연구를 통해서 그런 지식이 축적이 됐겠죠. 그런 것을 뭐라고 합니까? 이론적 근거라고 부르잖아요. 그런 이론적 근거가 존재할 때 확인적 요인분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와 달리 탐색적 요인분석이라는 것은 이론적 근거가 없거나 아니면 충분하지 않을 때 그때 탐색적 요인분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확인과 탐색이라는 어, 단어의 말뜻에서부터 시작을 하면은 또 그걸 학술적의, 학술적인 그런 개념으로 확장을 시켜보면은 이론적 근거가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 또는 불충분하냐, 그걸 가지고 확인적 요인분석과 탐색적 요인분석의 적용 기준을 구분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출발을 하면은 아, 조금 쉽게 어떨 때 확인적 요인분석을 해야 될지를 어, 명확히 어, 기준점을 잡아가지고 판단을 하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또 어, 우리 자주 통계책에서 만나는 어, 그런 어, 개념을 또 살펴볼까 해요. 그게 뭐냐면은 어, 조사 연구의 목적에 따라서 이제 연구의 유형은 어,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된다라는 것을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어, 통계책에 보면은 어, 앞쪽에 보면 다 나와 있죠. 이런 내용이요. 자, 조사 연구의 목적에 따라서 이제 연구의 유형을 분류를 하자면은 탐색적 조사 연구, 기술적 조사 연구, 설명적 조사 연구 이렇게 세 가지 유형으로 분류가 돼요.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어, 간단히 어, 이제 다시 한번 되짚어 본다는 뜻에서 개념을 설명을 제가 해보면요. 어, 탐색적 조사 연구라는 것은 어떤 연구 문제를 발견하거나 또 변수를 규명하거나 뭐 가설을 도출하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수행이 됩니다. 그리고 뭐 선행 연구가 거의 없을 때 탐색적 조사 연구 방법을 쓰게 되는 거죠. 그리고 기술적 조사 연구라는 것은 어, 특정 현상의 어떤 특성을 자세히 기술하고자 할 때, 이때 기술하다 이런 것은 뭐 그냥 자세히 이렇게 써내려가다, 그때 말하는 기술인 거죠. 그런 기술적 조사 연구는 그런 의미인 거고, 자, 설명적 조사 연구라는 것은 어, 어떤 특정 현상을 발생시키는 인과관계를 실증하고자 할 때, 그때 설명적 조사 연구를 수행을 하게 됩니다. 음, 가만 생각해 보면 우리 인간이 사는 사회에서는 다양한 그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데요. 그런 다양한 문제들의 근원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기여를 하는 것이 설명적 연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설명적 연구의 결과를 토대로 해서 이제 뭐 어떤 문제점에 대해서 개선 방안을 도출을 하거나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인간 사회에, 인간 공동체에 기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설명적 연구를 되게 많이 하는 거예요. 여기 적혀 있지만은 대부분의 대학원생이 수행하는 연구 유형이 설명적 조사 연구입니다. 여러분들은 탐색적 조사 연구를 잘 하지도 않고 기술적 조사 연구도 어, 요즘은 이것도 뭐 조금 방법론이 너무 쉽다, 간단하다 그래서 기술적 조사 연구는 잘 안 하는 편이죠. 그래서 인과관계를 검증하는 그런 어, 대부분의 연구, 어, 설명적 조사 연구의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연구의 목적에 따라서 유형 분류를 세 가지로 해봤는데, 이것은 이 사전 지식이 어느 정도 구축돼 있느냐 그 정도에 따라서 요렇게 그, 어, 부등식 관계가 성립을 해요. 그러니까 탐색적 연구는 사전 지식이 거의 구축이 잘 안 돼 있는 경우에 하는 연구가 탐색적 연구인 거고요. 설명적 조사 연구는 사전 지식이 아주 많이, 어, 아주 많이라기보다는 상대적으로 얘네들 연구에 비해서는 많이 구축이 되어 있을 때, 어, 일정 수준 구축이 되어 있을 때, 어, 그때 하는 것이 설명적 조사 연구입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대부분 연구를 수행할 때, 어, 연구 목적으로 설정하는 유형, 설명적 조사 연구죠. 이 설명적 조사 연구는 따지고 보면 사전 지식 또는 이론적 근거가 일정 수준 구축이 되었을 때 수행이 되는 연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슬라이드? 이론적 근거가 존재할 때 우리는 뭐 해요? 그때 확인적 요인 분석을 하잖아요. 그러니 여기 지금 확인적 요인 분석은 이론적 근거가 존재할 때 한다라고 제가 정리를 해드렸는데, 요거하고 뒤에 있는 이 슬라이드, 어, 대부분의 대학원생이 수행하는 연구 유형은 설명적 조사 연구다라는 부분을 조합을 해보세요. 그럼 어떤 결론이 나옵니까? 이게 오늘 제가 어, 이 질문에 대해서 확인적 요인 분석을 꼭 해야 하는 경우는 어떨 때입니까? 라는 부분에 대해서 답을 드린다면 저는 이렇게 답을 드릴 거라는 겁니다. 학계에서는 여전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거는 서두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논란이 되고 있는데, 계속 그런 논란이 된다고 학생들한테 모호하게 알려줄 것이냐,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조금 어, 위험을 무릅쓰고 <laughs> 어, 여러분들께 어, 이런 기준을 한번 따르는 게 좋겠다라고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이론적 근거가 일정 수준 구축되어 있을 때 수행하는 설명적 조사 연구는 이 확인적 요인 분석을 가급적 적용하자. 그게 맞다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음, 거의 대부분 설명적 조사 연구를 하는 것이고, 그러면은 탐색적 요인 분석을 해야 될 게 아니라 뭘 해야 된다? 확인적 요인 분석을 해서 어, 여러분들의 연구 결과로 보고를 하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 조금 충격적이죠? <laughs> 어, 제가 이렇게 <laughs> 어, 기준을 제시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혼란이 올 수도 있을 겁니다. 어, 지금까지 뭐 선행 연구들 열심히 살펴보니까 이론적 배경에다가 뭐 저기 이론적 근거들 잔뜩 이렇게 이제 고찰해 놓고 그 결과도 제시를 해 놓고는 어, 탐색적 요인 분석을 많이 했던데요. 뭐 이런 이제 질문까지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혼란이 생기니까. 그래, 혼란이 생길 겁니다. <laughs> 아, 제가 지금 드리는 이 기준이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어떤 이론적 근거를 가지고 설명적 연구를 수행하는 어, 음, 그런 경우에는 탐색적 요인 분석 결과를 실을 것이 아니라 확인적 요인 분석을 하고 아, 그 분석 결과를 제시를 하는 것이 더 적정하다라는 것이 저, 제가 오늘 드리는 답입니다. 그렇다면은 탐색적 요인 분석은 언제 실시하는 거냐? 그건 통계책이 잘 나와 있잖아요. 척도 개발 및 타당화 연구, 또 탐색적 조사 연구, 뭐 비교 문화 연구, 뭐 이런 연구 등을 할 때는 이제 탐색적 요인 분석을 실시를 해서 그 결과를 제시하는 게 좋겠는데, 그런 경우를 제외하면은 거의 대부분은 뭘 해야 되죠? 사실은 탐색적 요인 분석을 할 게 아니라 어, 확인적 요인 분석을 하고 그 결과를 제시하는 게 맞겠다 이겁니다. 어, 그 확인적 요인 분석 하려면은 에이모스를 다뤄야 되는데요. 아, 이렇게 하면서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과거에는 어, 뭔가 구조방정식 모형이 하나의 고급 통계 분석으로 인식이 되어 왔고, 어, 굉장히 좀 어, 접근하기 어려운 어, 그런 이제 통계 방법론으로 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에이모스가 생긴 뒤에는 굉장히 접근성이 어, 좋아졌거든요. 인터페이스가 굉장히 이제 훌륭해요, 지금은. 그래서 어, 누구든 그냥 어, 구조방정식 모형 관련된 책 몇 권 이렇게 읽어보면은 어, 다들 쉽게 어, 따라서 하실 수 있는 정도가 돼요, 지금은.
그래서 더 이상 겁먹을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에이모스를 활용해서 어, 확인적 요인분석을 실시를 하고 그것을 내 연구 결과에 반영을 시키면 좋겠다. 적어도 어떤 연구할 때요? 어, 뭐가 뭐에 영향을 미치는지, 뭐 그런 인과관계를 검증하는 연구, 뭐 매개 효과 검증 연구, 조절 효과 검증 연구, 이런 연구를 하게 될 경우에는 확인적 요인 분석을 실시하는 게 낫겠다. 탐색적 요인 분석이 아니라 확인적 요인 분석을 실시하는 게 낫겠다. 어, 자, 어, 오늘 강의의 요점을 다시 한번 밝혀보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수행하는 대부분의 연구는 변수 간 인과관계를 검증하는 설명적 조사 연구입니다. 어, 이같이 설명적 조사 연구를 수행을 한다면은 어, 이론적 근거가 일정 수준 어, 구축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어, 이런 이론적 근거가 존재할 경우에는 확인적 요인 분석을 하면 됩니다. 어, 그러니 설명적 조사 연구를 하는 연구자는 탐색적 요인 분석 결과를 제시할 게 아니라 확인적 요인 분석 결과를 제시하는 게 타당하다. 이것이 어, 제가 드리는 답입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